안녕하세요. 지구과학 담당 경정숙입니다. 이제 십삼 년째 가인에서 지구과학 내신 수업을 진행해 오고 있습니다. 서울고만을 위한 지구과학 수업. 이렇게 오랜 시간 동안 꾸준히 그리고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며 지구과학 내신 수업을 진행해 온 유일한 강사, 바로 저 경정숙입니다. 십삼 년의 노하우를 담은 일 년 커리큘럼을 시작으로 서울고 지구과학 수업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삼월부터 시작해 약 팔 회 수업으로 네 번의 시험 대비 수업이 진행됩니다. 제가 가장 신경 써서 준비하는 시험, 바로 첫 번째 시험입니다. 일 학기 성적이 잘 나와야 이 학기 내신 대비가 의미 있어지는 것이니까요. 마지막까지 저와 내신을 준비한다는 것은 수시를 준비하는 내신을 잘 관리해온 학생이라는 것이죠. 일 학기를 잘 마무리하면 지구과학에서 가장 어려운 단원, 천체 단원이 이 학기에 남아있습니다. 그럼 당연히 여름방학 이 학기 내신을 준비하기 위해 짧지만 전략적으로 당연히 천체 단원을 공부해야 합니다. 다음은 일 등급 학습 전략입니다. 제 수업의 목표는 실수 없이 고난도 문제까지 학생들이 스스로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것도 제가 확인할 수 있는 수업 시간에 말이죠. 그렇다 보니 많은 학생들을 한꺼번에 받아 수업을 진행할 수는 없겠더라고요. 따라서 제가 잘 관리할 수 있는 인원, 삼사십 명 정도의 인원으로 반을 구성하여 매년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수업은 개념 정리뿐 아니라 문제를 풀어보게 하여 이해한 개념을 문제에 잘 적용시키는지 확인하고 고난도 자료를 해석할 수 있는 단계인지 점검합니다. 또한 점검과 동시에 개별 피드백까지 진행해 수업 시간에 지구과학 공부를 완성시키는 것, 이것이 저의 학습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진행하는 테스트는 전 시간에 배운 것을 잘 기억하고 있는지 점검하고 잊은 부분을 찾아내 복기시키기 위한 방법으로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학습 목표를 바탕으로 시험 대비 수업은 크게 두 가지 흐름으로 진행됩니다. 서울고는 특히 특이진도이기 때문에 다른 학교와 함께 시험을 준비할 수 없는 학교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팔 회의 수업 중 앞서 진행되는 삼, 사 회 수업은 서울고 특징에 맞춘 서울고식 개념에 좀 더 집중한 수업입니다. 단원별 핵심 용어는 암기를 넘어 체화시킬 수 있도록 연습합니다. 영 점 오 점의 감점, 디테일한 개념을 놓치지 않기 위한 학습 전략입니다. 일 등급은 고난도 어려운 문제로 나눠지는 것이 아닙니다. 일, 이 등급 학생들의 실력은 고난도 자료 정도는 충분히 해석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지요. 그럼 변별은 디테일함입니다. 이렇게 서울고식 디테일한 개념을 정리하고 나면 실수 없이 문제를 풀기 위한 집중 문제풀이 수업이 진행됩니다. 이때부턴 신규생 입학이 불가합니다. 개념을 저와 함께 정리하지 못했다면 제가 진행하는 문제풀이 수업 또한 따라올 수 없습니다.
처음부터 저와 시험을 준비한 학생들이 좀 더 좋은 결과, 원하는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필요한 부분을 꼼꼼하게 챙기고 있습니다. 집중적으로 진행되는 문제풀이 수업에는 학교 수업 자료를 바탕으로 특이 개념 확인 테스트를 시작으로 시간관리 능력을 키우기 위한 타임셋 모의고사 훈련까지 다양한 방법으로 밀도 있는 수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와 처음 수업을 진행하는 학생들은 조금 힘들 수 있습니다. 수업 시간을 분 단위로 나눠서 구성하고 진행하다 보니 처음에는 힘들 수 있지만 제 수업의 목표, 수업 시간에 지구과학 공부를 마무리하려면 이 정도는 버텨내야 합니다. 버티면 원하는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으니 마음 단단히 먹고 수업 시간에 만나 서울고 지구과학을 끝장내도록 합시다. 감사합니다.